안녕하세요. 크립토 트레이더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간은요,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비트가 어제도 추가 하락 중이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죠. 자, 빠르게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위쪽부터 지금 현재 아카시 네트워크, 바운스 토큰, 솔레이어, 골렘, 에이셔, 크레딧코인 등등 어, 제가 최근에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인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삼월 십삼일 바로 어제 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이셔, 자, 기억하시죠? 자, 단 두 시간 만에 급등 나오면서 확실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모든 상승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괜히 이 다른 사기 유튜버들 말에 속아서요, 이 비싼 돈 내면서까지 피해는 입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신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의 타점들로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들 꾸준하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코인은 이 바로 앱토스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대폭등 직전 바닥에서 쓸어 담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데요. 자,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게요. 딱 일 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한눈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주봉 차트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세 개 가로줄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특히 이 칠천사백 원, 즉 아래쪽 지지대죠. 자, 이 부분은 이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었던, 그러면서 해당 구간 지지가 나온 이후에는 이 폭발적인 반등이 나와주었던 구간입니다. 자, 그만큼 아주 강력한 지지대라는 것을 저희는 이 차트를 통해서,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네 시간 봉 차트로 보았을 때, 자, 지금 현재 가격 어디에 위치를 했죠? 자, 제가 설명을 드렸던 이 주요 구간 강력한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과거부터 이 앱토스는요, 이 해당 지지대 터치가 나올 때마다 단 한 번도 이탈을 하지 않고 이 중간 매물대죠, 이 만원대까지 마치 정해졌던 것처럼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와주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예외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어, 대략적으로 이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은 이 정말로 단기간에 어, 챙겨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위쪽 매물대인 만원을 넘어가는 순간, 잘 보세요. 이 작년 구월이죠. 이때도 박스권에서 있다가 만원대 돌파하는 순간 이 만 오천 원 저항대까지 무려 거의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번에 놓치면 땅을 치고 삼 대가 두고두고 후회를 할 만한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상승 근거가 확실한 이런 종목들, 분명히 올라갈 종목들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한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지난 하락장, 조정장, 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그리고 시장 대응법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공유를 하면서 어, 꾸준하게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자, 누구든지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앱토스의 어, 추가적인 매도 타점이라든지 주말간 급등솔, 실시간 코인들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